그 다음 어, 설명을 해 주실 분이 지금 안에서 옷을 갈아입는 도중이라서 어, 진행 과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원래 종선아재께서 참석을 하시기로 했었습니다. 예, 그랬는데 예, 특강 부분이 한 번 더 늘어서 뭐 그렇다고 해서 특강이 어려운 특강은 아니고요. 우리가 알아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특강이고 어, 그래서 너무 장시간 또 지체하시는 것도 연세가 높으신데 예, 건강에도 지장이 있을지도 모르고 또 내일 어차피 조, 종가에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종가에 갔을 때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오늘 오시는 것을 내일로 미루었습니다. 내일 와서 다녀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했습니다만 여기 지금 화장실이 예, 처음 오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쪽에 그, 그 저쪽 문에서 나가시면은 예, 우측편에 화장실에 조금 있으면은 어두워지면은 그쪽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. 거기 가시면은 되는데 조금 어설픕니다. 어설퍼도 뭐 할 수 없습니다. 할 수 없고, 어, 저쪽에 지금 샤워할 수 있는 꼭지가 있는데 그 뒤에 가서 하시면은 밖에는 안 보이니까 그냥 하셔도 되는데 유리가 몇 가지 몇 조각 깨진 게 있어서 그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해주시고, 이 오늘 혹시 음식을 드시거나 벌레를 물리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비상약도 준비를 했습니다. 이 급체나 소화제 이런 부분이 아니면은 연고, 그 다음에 진통제 요 정도는 준비를 했으니까 아, 그렇게 해주시고 이용해 주시고, 생수는 원래 그 생수를 우리가 비닐 페트병으로 하려고 하다가 꺼내놓으면은 또 이게 금방 더워지잖아요. 그래서 어, 우리 저쪽에 영수 씨 아이디어로 저 밖에 있는 저는 뭐라고 그러죠? 정수기라고 그럽니까? 정수기를 오늘 하루 임대를 했어요. 임대해가지고 물통을 세 통을 갖다 놨으니까 충분히 예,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를 했으니까 어, 해주시고, 자, 이제 나오셨으니까 임천서원 기왕에 여기서 모였으니까 임천서원이 어떤 곳이다 하는 것을 우리 제덕 형님이 설명을 간단하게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예, 저는 그 선조 십육 대 된 제덕입니다. 뭐 실제로 알지도 못하는데 예, 심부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임천 서원 현황은 요 이제 임천지가 있습니다. 임천지를 전부 다 그 근간으로 해가지고 그 제가 예수가 만들어가지고 갑자기 만들었는데 그 제가 그 저 눈높이 제가 아는 만큼 범위 내에서밖에 해석을 못했습니다. 이제 요, 그 종가 요 아재하고 독담 형님 말씀하는 대로 제가 노 선생을 역동 선생으로 이해를 했는데 이제 또 이렇게 또 배우게 됩니다. 이제 하여튼 어, 하시다가 하는데 그 틀린 거 있으면 꼭 말씀해 주십시오.
임천서원 그 현황입니다. 삼 쪽입니다.
그, 그, 각,
잘 아시겠지만 경상북도 안동 송현동 그 칠백사십 번지 그 호암 이 길 이십칠입니다.
하나 아니야. 하나 그런 거 이거 뭔데?
호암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.
이거
그 배향 인물은 학봉선조 어, 독향입니다. 향사일은 그 매년 춘추로 그 삼월, 구월 초정입니다.
그러니 같은 계래.
초정인데 요 그 향사는 축시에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아, 이거 그대로.
그 아시는 분은 대략 다 아시지만은 그 정일 초정은 그, 그 간지 십간의 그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요 십간하고 십이지 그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요 그 십이지하고 해가지고 그 정 매월 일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정이 들어가면 초정이고요. 상정이라 하기도 하고 또 이십, 십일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정자가 들어가면은 중정, 삼십, 이십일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정자가 들어가면 하정이라고 합니다.
정, 정, 정.
정일, 예, 초정, 예.
정이, 정이 아니고 정이.
또 연혁은 요 임천서원의 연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연혁은 천육백칠 년 선조 사십 년에 정미년 그 선생의 학도관 공문을 기려가지고 지방 유림의 선비들이 선생의 그 상제지향 그 홍나무 상자 그 가래나무 제자인데 그 선생의 그 우리 선조 그 묘가 있는 곳에 조두지소 그 이 조자는 그 그 도마조자입니다. 홍두 어, 제기 이름입니다. 조두지소가 있어야 한다는 뜻에 따라 그러기는 고향에 그게 제사를 모실 수 있는 곳이 있어야 한다는 뜻에 따라 가지고 당시 안동 부사로 와 계시던 한강 정구 선생이 임하연 임천에 있던 경로당이 그 경로당은 그게 청계할배 때 아마 저걸 하신 것 같습니다. 청계할배가 그게 만들어 놓은 그게 그 서당인 것 같아요. 경로당을 개조해 가지고 여기 임천 향사를 세우고 비판을 봉안해 가지고 향사를 지냈습니다. 요 상제지향 조두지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임천 향사에 그, 그 당시에 임천 향사에 걸린 현판입니다. 그 사당 현판은 존현정당, 구호는 이제 경로당, 어, 경, 경사경자, 얼굴로자 경로당입니다. 동익실, 서익실 해가지고 그 보통 이제 다른 서원에 가면은 동협실, 서협실이라고 합니다. 이쪽이 좌측 우측이고 저들은 익실도 나래 익자 해가지고 그 강당을 중심으로 좌측을 동익실, 우측을 그 서익실 해가지고 사, 동익실은 삼성제, 서익실은 사물제, 사물제는 뭐 사물을, 사물은 논어에서 금만은 네 가지로 예가 아니면 보지 말며 듣지 말며 말하지 말며 움직이지 말 거며 사물에 대한 걸 표현해가지고 서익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누각이 있습니다. 어, 유의루. 봉안문은 이게, 이게, 그 임천 향사 봉안문은 그 해월 선생, 해월 황여일 선생이 찬했는데 해월 선생은 기봉 그 학봉할배 사, 오형제분 중에 둘째 분 기봉 선생의 그 사위 되십니다. 상, 그 봉안문은 기봉 선생의 사위인 그 황여일 선생이 쓰시고 상향문은 그, 그 기봉할배 아드님이신 운천 할배가 그 찬을 하셨습니다. 그 상향문 처음에 쓴 거는 성품순강, 학전선정, 충효대절, 표준가방 이게 되어 있습니다. 천육백구 년에 광해군 원년 그 기유년에 팔월에 예조정랑 이천추가 이천수 선생이 그 임금이 그, 그 사제하라고 해가지고 파견돼가지고 사제를 했습니다. 그 임천 향사에 대해가 세운 데 대해 사제를 했습니다. 천육백십팔 년 광해군 십 년에 임오년 임천 향사를 한강 선생의 발의로 임천, 임천이라 사해가고 임천서원으로 승격시켜 선현 배양과 그 지방교육의 이력을 담당했습니다. 그, 그 당시에 한강 선생이 그 지주, 그 뭐 안동 지방의 땅 주인 부사로 계셨습니다. 제문을 지어가지고 묘소에 제사를 올렸는데 충의는 골수에 박혔으며 도리는 심장에 가득하다는 옛사람의 말이 공의 실로 숭당하도다 하였다. 숭당은 뭐 받아들여 감당한다. 학봉 할배가 이 충의는 골수에 상, 어, 박혔으며 도리는 심장에 가득하다는 말이 학봉 할배가 받아들여 감당하다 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천육백이십 년 광해군 십이 년 경신년 십일월 퇴계 선생이 배양된 여강서원, 여강서원 학봉 선생과 서예 선생 위패를 그 입봉을 합니다. 임천서원에 있던 그 학봉 할배의 위패와 위판과 저기 그 병산서원에 있는 서예 선생 위판을 그 여강서원으로 옮겨가 동서 어, 병배를 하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쪽에 우리 학봉 할배의 어, 그 문도, 문도에서 그 본원이 없을 수 없다 하여 학고에 다시 학고는 그 여러 저 확실히 어디 저 지명은 모르겠는데 저는 여, 여 글을 쓰다 보니까 학고가 옛 그 경로당 자리, 임천서원이 원래 있던 자리가 학고인 것 같습니다.
어디?
저기 이마에 이, 이마에 그 원래 있던 자리가 거기가 학고인 것 같아요. 그래.
학고를 영 모르겠어.
그러니까 저, 저도 몰래 가지고 여러 뭐 책에도 보니까 이거 나오는데 학고가 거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거 한번 뒤에 나오는 읽어보면은 그 학고가 거긴 것 저 짐작이 갑니다.
임천서당 자리라고.
예, 임천사당 그 경로당 있던 그 자리가 학고인 것 같아요. 지명이요. 천오백칠십삼 년 아니, 본원이 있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학고에다 다시 세우기로 의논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천오백칠십삼 선조 오 년 계유년에 여산촌, 이거는 그게, 그게 여강서원을 세운 그입니다. 백년사 절터에다 여강서원을 창건해가지고 퇴계 선생을 배양했습니다. 이건 처음에는 독향으로 퇴계 선생만 배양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 부분을 하게 된 배경이 나옵니다. 천육백이십 년 광해군 십이 년 경신년에 십일월 당시 그 여강서원의 원장이었던 학호 김봉조 선생이, 학호 김봉조 선생은 거기에 표훈 할배 장인 되십니다. 표훈 그 김시자 원자 하는 자, 예, 풍산김씨요.
예, 풍산김이지. 풍산김이지.
장인 되시는데 이 어른이 그 여강서원의 원장을 하시면서 퇴계 선생의 그 수제자인 학봉하고 그 서해 선생을 그 배양해가지고 그 여강서원을 안동의 수서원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퇴계 선생 독향으로 배양된 여강서원의 임천서원의 학봉 선생 위패와 경산서원의 서해, 서해 선생 위패를 이봉에 보아, 봉안을 합니다. 천육백칠십육 년 숙종 이 년 경진년에 호계서원으로 사역이 되고 그 토지와 노비, 서책 등을 하사받는데 저들 임천서원이 이봉할 때 임천서원에 있는 모든 그 서책, 그게 또 그다음에 노비, 뭐 재물 이게 전부 다 이게 호계서원 다 이관을 했습니다. 전부 다. 천팔백육십팔 년 무진년에 이제 나라 국령으로 대원문 해철령에 따라 해철을 하게 됩니다. 천팔백칠십 년 병자년 그 다시 이제 그 강당만, 강당하고 주사만 새로 짓게 됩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개, 개, 계축년에 월곡면 도곡동에 있던 강당과 주사를 그 이제 안동 댐을 건설해가지고 수몰돼가지고 이제 안동 주사를 이쪽으로 이마리로 건-, 옮깁니다. 이천십칠 년 정묘년에 지금 국악진흥 옆으로 이제 그 이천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천팔백사십칠 년 헌종 십삼 년 정미년에 사월에 학고는 그 여기 여는 어디서 나오냐면 이 말이 학봉할배 그게 그, 북역해놓은 그 문집에 나옵니다. 그 보면 학고는 그 후, 지역이 후미정으로 성문정에서 서편으로 오리 떨어진 엄곡천으로 이건하고 액포를 걸었습니다. 천팔백사십칠 년에 지금 그게 엄곡천이 어디냐면 저 아래 저 성문정 있는 데서 밑으로 이제 오리 좀 떨어진 곳입니다. 고속도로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고속도로 다리 우측으로입니다. 그 엄곡천으로 이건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엄곡천에 이건했을 당시에 서원의 현판, 현판이 달려있는 위치입니다. 여기 이제 임천지를 제가 좀 참고해가지고 적어놓은 겁니다. 요 지금 전부 다 요 지금 있는 거하고 좀 많이 다른데요. 임천서원 현판은 그게 강당인 홍교당입니다. 요 지금 앞에 보이는 홍교당입니다. 홍교당 서원의 그 서원의 중심역, 아, 홍교당 앞면에 걸려 있으며, 요 임천서원 바로 요 앞에 요 홍교당 앞면 정면에 걸려 있습니다. 서원의 권위를 나타내며, 요 모자는 그게 본뜰 모자입니다. 본뜰 뭐 한석봉, 한석봉 선생의 그 글을 갖다가 그 이 집자를 한 것 같습니다. 집자를 해가 본뜨가 집자를 해가지고 그 각자를 했습니다. 임천서원. 그 다음에 홍교당, 지금 앞에 보이는 이것이 홍교당은 서원의 중심 역할을 하며 유생들이 강학하는 장소인 강당에 여기 현재 강당이 걸려 있으며, 여기도 모 도산액 호남인 필육운, 여기도 도산서원에 있는 편액 호남 사람이 쓴 그 글을 갖다가 그게 본떴는 것 같습니다. 그 운자를 써놔는 거 보면 이게 확실하지는 않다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누구가 그 그걸 했는지를. 도산서원에 있는 호남 사람이 쓴 글씨를 본떠서 각자함. 양호제, 이 지금 현판이 지금 바뀌어 달렸습니다. 요, 요, 지금 임천서원에 있는 지금 현판 요 걸려 있는 위치하고 저 아래 있던 그게 엄곡천에 있던 그 위치하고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. 보면 그 양호제 현판은 원장과 헌관의 전용방인 홍교당 동쪽 방 동익실입니다. 물 위에 걸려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지금 직방제가 있습니다. 그 이건 직방제는 저게 그 저 아래 동제 서재로 내려가야 될 그 저기입니다. 근데 그 밖에 지금 있어 위치가요. 양호제, 응도제, 요 그 응고할 응자인데 응도제 현판은 축관 집의 유사의 방인 홍교당 서쪽 방 서쪽 협실에 저 위에 걸려 있습니다. 저거는 지금 건척제입니다. 건척제가 지금 저 밑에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밖에 달려 있습니다. 양호제, 응도제 현판 글씨는 퇴계 선생이 학봉 선생이 써주신 벽면 글씨를 본떠 각자한 겁니다. 요, 요 벽면 글씨에 보면 나옵니다. 직방제 현판, 유생이 그 거처하는 동제, 저 밑에 저 지금 여기서 좌측에 있는 저게 동제입니다. 저기가 직방제입니다. 근데 이 직방제가 지금 여기 걸려 있습니다. 지금.
예, 또 그 다음에 건척제는 그 유생이 거처하는 그 서재, 저 밑에 우측에 있는 저 서재입니다. 근데 지금 건척제가 지금 여기 걸려 있습니다. 이거 바, 좀, 좀 더 바뀌어 걸려 있습니다. 서재 방문 위에 걸려 있습니다. 직방제, 건척제, 현판 글씨도 병명에서 본떠 각자 합니다. 요 모, 요 보면 임천지에 보면 모 병명 요래 그 표시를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정문 들어오는데 이게 입도문입니다. 지금 설명하는 거는 지금 현재 있는 호암 아래는 임천서원을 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 아래 그게 있는 그 엄곡천에 있는 그게 임천서원을 설명하는 겁니다. 그 문이다. 그 입도문 현판은, 입도문은 서원의 정문으로 현판은 대문에 걸려 있습니다. 글씨는 모 역동문에 노선생 필야. 제가 이제 노선생을 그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 역동선생, 역동선생 그 희자가 우탁입니다. 그래 해석을 했는데요. 이제 종가 아재께서 그 퇴계 선생을 에, 지칭한다 하셨네요. 그래 역, 모 역동문에 노선생 필야. 그래 역동서원에 있는 입도문 현판을 이제 그 모, 그, 이게 본떠 가지고, 예, 그 편의 글씨로 이제 저를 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숭정사 사당입니다. 아까 올라가는 그 알묘할 때 사당 숭정사 현판은 학봉 선생의 위패를 봉하는 묘로 현판은 사당 입구에 그 걸려 있습니다. 주자의 글씨를 본떠 가지고 각자 한 겁니다. 모 주자필, 요 임천지에 보면 모 주자필 되어 있습니다. 숭정은 정학으로 공자의 바른 학문을 숭상한다는 의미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없는데 그 이게 엄곡천에 있던 임천서원은 강풍 제월루가 있었던 그 누각이 있었습니다. 앞에. 여기는 앞에 협소해가지고 못한 것 같습니다. 그 강풍 제월루 누각은 천팔백육십일 년 철종 십이 년 신유년에 여름에 건축한 것으로 글씨는 미수 허목이 전서체로 쓴 글씨다. 미수 허목 전, 그 전서체로 썼다는 겁니다. 저는 그래가지고 이걸 읽으면서 종가에 가면 그 안채에 그게 그 강풍 제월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재한테 혹시 그 누각의 글씨가 아니냐, 그 누자가 그, 그, 그 현판은 또 크고 그, 그 현판이 상당히 그 종가에 있는 거는 큽니다. 그래가지고 그 아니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게 지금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천팔백육십팔 년 고종 오 년 그 무진년 북령으로 그, 그 엄곡천에 있던 임천서원이 회철이 됩니다. 서원, 서원이 명종대에 어, 회철되는데 이제 그, 그 당시에 이제 여기 현황입니다. 명종대에 서원이 열여덟 개소 있었고 선조 때 와서 육십여 개소 있었고 효종, 인조, 숙종대 이르러가서 서원 사후가 우죽순으로 생겨 풍랑전치, 면세, 그 면역, 군에 안 가는 것, 특권을 누리며 국가 재정과 병력을 약화시켜서 그 대원군이 천팔백육십사 년 고종 오 년에 그 이걸 서원, 향, 향현사, 생사당 등을 조사를 하도록 해가지고 고종 이 년에 노론의 중심이었던 배산의 그 만동묘를 그 본보기로 이제 그 해체를 합니다. 이거 좀 대원군이 가가지고 좀 그, 그 좀 상당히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해체를 하게 됩니다. 제 본보기로 이제 해체를 하고 천팔백육십팔 년 고종 구월 삼 일 전국에 사액을 받지 않는 서원 천여 개를 또 해체를 합니다. 천팔백칠십일 년 동향인물, 동향인물의 문묘종사자, 충절 대의가 뛰어난 동향인물로 일 인 일 서원인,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개나 서원에 배양될 수 있도록 남기고 사십일곱 개만 남기고 전부 다 해체를 합니다. 서원 스물일곱 개, 사우 스무 개. 천팔백칠십 년 고종 칠 년 경오년 십일월 삼 일 이제 저들 서원이 해체되었습니다. 해체돼 가지고 이 반대 상소를 가지고 올라갑니다. 소수 유학 그 이문직 선생하고 열네 분이 이제 봉소 그, 그 상소를 받들고 상경을 합니다. 이 길 관리는, 관리는 이 관자는 그게 숙소입니다. 이제 이게 그 다음날 숙소에 이렇게 계시는데 열네 분이 있는데 그게 그, 그 관리들이 나와가지고 압송을 합니다. 원지 정배 이듬해 삼월 회기 되면 그러니까 전부 다 귀양을 가게 됩니다. 열네 분이 전부 다 이듬해 삼월까지 이제 그 삼월에 풀려 나오는데 그, 그 개인별로 이제 이문직 선생은 흥덕으로, 이경재 선생은 안기, 김기영, 태안, 태인 이래가지고 열네 분이 쭉 나옵니다. 이 집자가 저기 함유로 인터넷에 안 나와요. 못 썼는데 임금왕변의 그 모을 집자입니다. 임금왕변의 모을 집자. 천구백구 년 헌종 이 년 무신년 사림의 조선으로 현재 위치에 임천서원을 복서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해, 엄곡에 있던 임천서원이 해체된 지 사십일 년 되던 해 지금 현재 있는 화마을에 그 임천서원을 새로 그 복서를 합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임천서원을 중수하게 되고요. 서원의 규모는 이제 지금 있는, 지금 현재 서원을 말하는 겁니다. 경내 건물 숭정사, 홍교당, 동재, 서재, 진도문, 신문. 신문은 저기 숭정사 들어가는 그 문을 신문이라고 합니다. 옆에 있는 전사층 있습니다. 동편에 고직사가 있습니다. 숭정사는 정면 상칸 건물이 맞배지붕. 맞배지붕은 이렇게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게고, 홍교당은 열다섯 칸에 판짝지붕, 판짝지붕 옆에 또 보면 이제 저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예. 동재와 서재는 각각 네 칸이며 판짝지붕이다. 신문과 전사층은 네 칸이며 맞배지붕이다. 예, 이상 그게 임천서원에 대한 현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제가 여기 조금 어, 상당히 미진한 데가 있습니다만 그 한번 그 보시고 저기 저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 천, 천구백, 천구백구 년이고
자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그거 제가 한 말씀 말씀을
이건 저 무진년으로 되어 있는데 기유년으로, 기유년의 무진년으로 잘못된 것 같은데요.
우리 저 서원 그러면은요.
천구백 그러면 칠 년은 무슨 년이에요?
예?
칠 년은 무슨 년이에요?
그때는 정년이죠.
아니, 아니, 저,
아니, 아니, 그 칠, 칠 년이요?
네.
칠 년은 정년이죠.
정유년.
아니요, 아니요. 이게 끝에가 칠이면 정이고, 이거 구면은 이게, 이게 그 기유년이 돼야 되는데,
이게 왜냐 그러면 천구백칠 년에 아마 그, 저, 이, 그, 그 뭐야, 봉환을 한 거거든요.
그러면 그 해는 정미년이 돼야죠.
아, 알았어요.
또 연대는 모르겠어요. 연수가 잘못된
천구백칠 년에.
자, 그거는 좀 이따가 또 확인 한번 해보시고, 어, 금방 이 구체적으로 쭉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, 어, 이번에 임천서원에 오셨으니까 요거 하나만이라도 알고 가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예, 서원은 전학후묘라고 그래가지고 앞쪽에는 공부하는 공간, 뒤쪽에는 예, 제례를 하는 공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앞쪽은 지금 전학해가지고 공부하는 공간입니다. 어디든지 서원에 가면은 꼭 우리 이 서원뿐만 아니고 모든 서원에 들어가면은 앞에 예, 문루가 있고 위에 그 이 뭡니까 문루라고 그래가지고 밑으로 들어오고 위에는 그 뭐라고 그랬죠? 누각이 되어 있는 거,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 문루가 있고 들어와서 무조건 오른쪽 편은 동재라고 합니다. 오른쪽 편을 동재, 왼쪽 편을 서재. 동재와 서재는 뭐 하는 곳이냐면은 예, 여기서 공부를 하거나 옛날 같으면은 아니면은 요즘 같으면은 향사 제례를 할 때에 예, 집네들이 그래서 어, 선비, 옛날 같으면 선비들이거나 요즘에는 학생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 사람들이 유숙하는 공간입니다. 와가지고 잠자는 공간. 그 다음에 이 공간은 강당입니다. 강당 왼쪽과 오른쪽은 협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왼, 이쪽 편에는 주로 헌관들이 주무시는 곳입니다. 저쪽 편에는 어, 일반 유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주무시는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사당이 있죠. 사당이 우리는 지금 숭정사라고 되어 있는데 사당이 있고 사당 옆쪽에 왼쪽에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전사청이라고 해서 어, 재물을 관리하고 제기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곳이 전사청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지금 저쪽 우리 이쪽 옆에 그 건물이 하나 있죠. 저게 요즘 말로 풀어하면 관리사인데 옛날에는 주사라고 그랬습니다. 주사, 관리사. 저기에 한 사람이 에, 에, 기거를 하면서 이 서원에 대한 관리라든가 이런 것을 도맡아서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서원이거나 하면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거의가 다. 요 정도는 어, 알면은 아, 이 구조가 왜 이렇게 됐는가 하는 것을 머릿속에 익혀놓으면 아마 어, 쉽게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.